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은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산외면 위치 좋은 곳에 있는 전원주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은 보은 아이씨에서 약 십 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 보은 시내에서도 십 분 정도 거리로 교통이 아주 좋은 곳이고요. 이 차선에서는 이백 미터 정도, 지금 저쪽이 이 차선이 보입니다. 한 이백 미터 정도 들어온 곳에 있는 예, 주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입로도 아주 좋고요. 예, 이 차선 도로에서 한 이백 미터만 들어오면 예, 지금 보여지는 이 주택이 되겠습니다. 황토 벽돌 주택으로 예, 대지와 전 도로 합해서 천백팔십일 제곱미터 삼백오십칠 평이 되겠고요. 주택은 황토 벽돌 구조입니다. 또 지붕은 금속 기와 지붕으로 되어 있고요. 예, 이천십칠 년도 건축으로 구십팔 제곱미터 삼십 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또 창고가 오십 제곱미터 십오 평의 경량 철골조 창고가 또 있습니다. 예. 들어가는 진입로 아주 좋고요. 예.
경계는 뭐 여기 돌산은
경계는 돌로 이렇게 쌓아놓은 데고 여기 다 나무로 이렇게 경계를 다 해놓으셨네요. 아주 정원을 예쁘게 해놓으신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뭐 과실수도 많이 있고요. 또 텃밭도 있고 또, 음, 아주 정원을 정말 예쁘게 해놓으셨어요. 예. 입구는 이렇게 돌, 돌로 경계를 이렇게 해놓으셨고요. 예. 뭐 진입로 아주 좋습니다. 예. 이 차선 도로에서 이백 미터 정도 들어와서 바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저 멀리 전원주택이 조금 보이네요. 네,
이거 대문이 되겠죠.
네, 대문이 되겠습니다. <laughs> 아치형으로, 예, 예, 나무로 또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 네, 텃밭도 이렇게, 예, 이 정도면 뭐, 아우, 충분하죠.
아치형으로 이렇게 셀프 텃밭이 뭐 널널하네요, 이게.
텃밭과 또 여기 과실수들, 뭐 매실, 뭐, 예, 대추나무, 뭐 과실수들 많이 있고요.
음, 매실, 매실나무 이런 게 많이 있네요.
음.
음, 대추나무가 많네요. 그죠? 이건 앵두나무죠, 또.
네.
<laughs>
그러니까 각종 과실수들을 많이 심어 놓으셨네요.
밭은 아마 전체 정도 한 이백 평 정도 됩니다. 거기서 예.
전이.
뭐 각종 과실수들 또 정원을 아주 예쁘게 해놓으셨어요. 저 원두막도 이렇게 해놓으셨고요. 예. 또 도구로 이렇게 예쁘게 또 인테리어를 항아리로 이렇게 해놓으셨네요.
항아리 갖다가 항아리 같은 거.
예. 예, 이제 이쪽은 이제 내 땅이면서 도로 부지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이게, 이게, 그죠?
네.
예.
그래서 도로 부지가 한 삼십 평이 되겠습니다. 예. 아, 여기 작은 연못이 있네요.
예, 연못.
예, 아주 아기자기하게, 예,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그리고 뭐 이렇게 정원에 정원수들, 아유, 소나무도 이렇게 있고 차고지도 이렇게 해놓으셨네요. 그 뒤편으로 이제 창고가 되겠습니다. 창고는 열다섯 평입니다. 예.
창고 한번 가볼까요?
한번, 예. 요 경계는 사철나무로 다 이렇게 해놓으셨습니다.
창고가,
이 안에 있어서, 예, 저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차고지 안으로.
음,
음.
각종 창고가 되겠네, 그죠?
네, 예. 창고가 되겠습니다. 각종 물건들 또 이렇게 보관하는.
보일러가 되겠네요.
보일러는 기름 보일러이고요.
예, 저쪽에 있고요.
예. 예. 여기도 주택 뒤쪽으로 이렇게 창고로 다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주택하고 연결되는, 예, 곳입니다. 이제 정원이 <laughs> 네, 정원이 너무 잘 해놓으셔서, 예, 잔디도 이렇게 잔디를 잘, 또 관리를 아주 잘 하셨네요.
정원을 좀 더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정원을. 어.
예.
그렇죠.
그리고 꽃들도 이렇게 많이 심어 놓으셨고요. 지금 뭐 꽃들이 좀 져 있는데 아주 꽃이 착 폈을 때는, 활짝 폈을 때는 너무 예쁘다고 하시네요. 여기는 꽃이 아직 <laughs> 예쁘게 돼 있고요. 아주 주인분께서 이런 걸 아주 잘 해 놓으셨어요. 예. 또 원두막까지 이렇게 해 놓으셔서, 예. 여름엔 더위도 피할 수 있고 또 눈도, 눈비도 <laughs> 막을 수 있는 그런, 예, 원두막이네요.
음, 피할 수 있고 그렇죠.
예.
정말 이, 이 소나무들도 아주 잘 돼 있네.
소나무도, 아, 예.
예.
하여튼 정원을 아주 잘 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또 텃밭도 이 정도면 아주, 예, 널찍하게 이렇게 해 놓으셨네요.
훌륭하죠. 훌륭하죠.
그리고 남향주택입니다.
예.
정남향으로 이렇게 주택이 위치해 있어서 아주 좋네요.
저긴 또 이제 농사지을 수도인가 봐요. 예, 농사짓게, 농사짓게 이제 그 물 쓰게끔 수도를 또 해놓으셨.
아, 네, 네. 네, 수도가 또 밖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예, 이렇게 있고.
지금 현재는 여기는 상하수도 다 들어온다고 합니다.
예, 보온 상하수도 그죠?
네, 네.
예. 여긴 뭐 완전히 숲속이네요. 이, 이 주택은 예, 거의 숲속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예, 네. 네, 더울 때도 아주 시원하고요. 또 겨울에도 바람도 막아주는 그런 곳이고.
예.
아, 여기도 또 작은 텃밭이 있네요. 예.
미니, 미니 텃밭으로.
네, 미니 텃밭이네요, 정말.
예.
주택 바로 옆에. 예. 아유, 텃밭도 또 예쁘게 뭐 상추니 뭐 파, 고추 뭐 이런 거 예쁘게 해놓으셨네요.
이렇게 또 장미 아치, 장미 아치형으로.
네. 예, 아치형, 예, 넝쿨을 해놓으셨고요. 뭐 돌들도 갖다 놓으셨고 뭐.
이제 이런, 제, 이런 주택을 매입을 하시게 되면 손댈 게 없죠. 이제 지금 현재 기존, 어, 주택 주인분께서 다, 어, 자기 입맛에 맞게 뭐든지 다 해놓았기 때문에, 예.
그러네요. 예. 예. 잘 가꾸어 놓으셨네요.
그렇죠.
예. 그리고 한번 주택을 바깥에서 한번 보여드립니다. 이 황토 벽돌을 이중으로 하셔가지고 아주 단열도 잘 되고 또 여름에 시원하고 또 기와가 또 아주 멋있습니다.
어, 그렇죠.
저 김, 금속 기와입니다.
예.
예.
이제 우리 등기부상에도 나와 있듯이 금속기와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떤 우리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잘 모르지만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죠. 기와. 네, 네. 네.
그죠?
그리고 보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laughs> 예.
예. 아주 튼튼해 보이고 또 친환경적인, 예, 주택이 되겠습니다. 예, 주택은 구십팔 제곱미터 삼십 평입니다.
이렇게 천정이 높게 이렇게 밖에서 봐도 예, 굉장히 상당히 고가 높습니다. 그리고 저 서까래를 이렇게 보시면은 참 멋지게 예, 좀 고전미가 있는 한국적인 그런 주택입니다.
석가래죠. 엄청나게 향이, 예, 향이 좋게 뭐 소나무 아마 서까래 같아 보니까 그런 걸로 하신다고 그러던데 보니까
한옥에 가까운. 네. 예. 들어가는 현관도 아주 그냥 목재를 많이 사용하셔가지고 아주 멋지게 해놓으셨습니다. 한번 내부로 들어가 보죠. 예, 현관이 되겠고요. 벌써 향이 탁 좋습니다. 예.
바로 들어오면은
네, 방이 하나 있고요.
예,
예. 그래서 전체 방은 두 개입니다.
예, 방 두 개.
방을 좀 크게 뽑으셨어요. 크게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의 구조입니다. 남향으로, 방 두 개가 다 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정은 다 이렇게 나무로 예, 마감되어 있고요. 아주 웅장하죠. 여기 또 거실, 주방, 천정이 되겠습니다.
천장이 멋지네 아주.
예.
아, 천장도 높고
네, 웅장하죠. 아주. 예. 그리고 벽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황토 벽돌로, 이중 벽돌로 돼 있어서 벌써 향과 들어오니까 시원함이 느껴지네요.
벽돌 이중벽으로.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방이 되겠습니다. 거실하고 주방이 다 창이, 아, 천정이 아주 높습니다.
여기
예. 높고 이렇게 나무로 서까래를 이렇게 다 해놓으셨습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 음, 이렇게
이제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되겠죠. 예. 네. 창고로 또 나가는 문이 있습니다.
주방에서 음, 이제 주방에서 보일러실 나가는 데 같아 창고.
네, 그렇죠. 네.
예, 맞네.
네.
보일러실.
아까 보여드렸던 보일러실과 또 저쪽으로 나가면 또 창고가 되겠습니다.
예, 예, 창고. 예,
예. 음, 이 공간은 이제 세탁실, 세탁기 놓는 세탁실과 이렇게 다, 다용도실이 되겠습니다.
보일러실 이렇게 사용을 하시고.
예. 이제 거실에서 바라본 예, 전경이 아주 내 정원을 너무 잘 갖고 놓으셔가지고 예. 아주 숲속의 전원주택이죠.
그렇죠.
예, 숲속의 전원주택입니다.
아무래도 이게 아, 이 정도 뭐 어, 정원해 놓으면 뭐 더 이상 할 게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시간도 정성도 많이 들어간 주택입니다.
예.
예, 그리고 주인분께서 아마 이렇게 음악을 하시나 봐요.
<laughs> 아, 악기가 좀 예, 고급스럽게 많이 있네요.
예. 네, 악기가 좀 많이 있네요. 예. 그리고 여기가 이제 공동 화장실입니다. 공용 화장실.
화장실, 예.
예.
주택은 구십팔 제곱미터 삼십 평으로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의 구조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안방이 되겠습니다. 네, 안방에도 이렇게 악기를 갖다 놓으셨네요.
어.
<laughs> 그리고 안방에 창이 남향으로 이렇게 크게 돼 있어서 내 정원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전경이 있는 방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드레스룸입니다. 이걸 한번 닫았다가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한지로 또 미닫이 문으로 고전적으로 이렇게 해놓으셨고요. 여기를 열면 이제 드레스룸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방에, 안방에 딸린 화장실. 네. 산외면 예, 황토주택이고요. 정원이 아주 잘 돼 있는 전원주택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